내가 화물 종사자 자격증을 따신다고 하시잖아요.
예.
사장님께서는 있으시지만 화물 종사자 자격증을 내가 준비를 하고 나서 저희가 상담을 받는다 라고 하시면 조금 늦을 수는 있어요.
네. 네. 아,
왜냐면은 내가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보통 한두 달 정도 그 뒤에 잡혀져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종사자 자격증을 따고 이미 한 달이 소요되고, 그 다음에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그 교육 선답하시고 교육하시고 뭐 차량 준비 다 하시고 하면은 삼 주 정도가 걸려요.
한 달. 어, 어,
그럼 이미 두 달이 가 있어요. 항상 준비하시기 전에 그 화물 종사자 자격증 따기 전에 상담 받아보시고, 화물 종사자 자격증은 일에 필요한 거지 내가 상담을 받는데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사장님이 서울 쪽 거주하시고 그다음에 종사자 자격증은 따셨고, 연세가 지금 어떻게 되시죠?
네. 네. 지금요, 마흔여덟이요.
마흔여덟이요? 그 저희 영상 중에서 편의점이나 뭐 식자재 영상들을 보셨을 텐데 어떤 영상들을 좀 보셨을까요?
어, 제일 많이 본 게 그 편의점 거를 좀 제일 많이 봤고요.
네네.
그 시간도 괜찮고 한 것 같아서.
네.
근데 또 식자재를 또 보다 보니까 또 식자재도 또 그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뭐 전화도 드렸고 이렇게 한번 상담하러 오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저희가 제일 먼저 진행 상황을 말씀을 드려요. 저희가 사장님이 오시면은 내방 상담을 먼저 받아보시고, 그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궁금하셨던 점, 급여 체계는 어떻게 되는지, 유류비 지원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저희랑 얘기를 나누시고, 그 다음에 사장님이 투입하실 수 있는 지역들, 그 권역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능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도 그에 맞춰서 최대한 조금 가까운 데로 배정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차량 준비 여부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 지금 이 점 오 톤으로 보통을 가실 거예요. 그 구입하실 수 있는 여력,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얼마다 라고 하시면은 뭐 추가적으로 대출이 필요하신 경우가 있을 거고, 아니면 내가 순전히 캐피탈을 받아가지고 그 일을 시작하겠다 라고 하시면 저희가 보통 신용 조회를 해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그 예를 들어 신용이 안 좋을 경우에는 그 저희가 신용 조회를 하는데, 만약에 지금 뭐 그런 문제는 없으시다 라고 하시면 추후에 나중에 대출을 받았을 때 그때 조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 준비 가능 여부 확인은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서 사장님이 저랑 상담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사장님이 내가 식자재든지 편의점이든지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그 다음에 코스를 찾아봐요. 그동안에 사장님이랑 저랑 계속 소통하시면서 제가 코스를 찾아볼 거고, 코스가 나왔다 라고 하시면 선답을 해보실 거예요. 그 이 선탑이라는 거는 내가 가야 될 코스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이 일머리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탑이 진행되고 나서 사장님이 내가 어느 정도 일을 하시겠다, 할 수 있겠다 라고 하면은 그때 저희와 이제 계약을 맺어요. 계약을 맺으면서 계약서 작성일 날짜를 잡고 그 다음에 교육기간을 가져요.
네. 어, 교육기간은 한 얼마나 걸려요?
교육, 네. 저희 교육기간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주 정도로 기준으로 잡는데 추가적으로 내가 교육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조금 더 될 수가 있다 정도만 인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 뭐 체력은 뭐 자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교육이 진행되고 그 기간에 차량을 준비하시면 돼요. 항상 제가 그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차량을 미리 사지 말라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은 내가 차량을 미리 사놓으면은 여기 한에서밖에 움직이지 못해요. 보통 일 톤 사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일 톤을 사, 사가지고 오시고 저 그 뭐 예를 들어서 식자재 이 점 오 톤을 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근데 본인이 지금 차량을 사왔기 때문에 일 톤으로밖에 움직이지 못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장님 저희 상담 받아보시고 계약 진행한 다음에 차량을 구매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교육 기간 동안에 차량 알아보시고 준비해 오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중에 교육 끝나시고 이때 바로 투입하시게 되실 거예요.
아, 아, 차량은 제가 뭐 직접 구입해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지입 사기라는 거는 회사에서 우리 차량을 사라, 아니면 회사에서 지정해준 차량을 구입해라 라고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어,
그런 경우에 보통 시가에 한 뭐 이천만 원, 뭐 많게는 삼천만 원까지 얹혀가지고 팔아요. 근데 그러면 내가 차 상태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 사는 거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나중에 뭐 운전하다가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고 하니까 내가 차량, 저희는 차량을 뭐 사오, 사오실 때도 사장님이 본인이 판별하시고 그 다음에 그 직접 구매하시고 오시라고 말씀드려요.
음. 어, 그러면 여기서는 뭐 제가 알아보는 것도 있는데 여기도 뭐 전문적으로 거래하신다든가 그런 업체는 없나요? 저희가 의뢰하면은 해주실 수는 있나요?
어, 저희가 사장님이 구매하시는 데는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 점 오 톤 기준으로 뭐 이마이티가 있고 올류마이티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뭐 고상이 있고 저상이 있고 이런 기준들은 잡아드려요.
아, 음, 아,
네, 그리, 그러면서 사장님이 예를 들어서 보시고 나서 아, 이 차량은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저희도 사실상 어플로밖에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이 좋다, 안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준점을 잡아드릴 수 있다.
아, 네, 아,
그 이후에는 사장님이 판별을 하셔가지고 구매해 오시면 되세요.
아, 그렇게 되면 지금 비용이 좀 제가 가진 돈이 조금밖에 없는데 대출을 하게 되면은 뭐 이자 같은 거 좀 센가요?
네. 보통 캐피탈로 하시면은 이자가 조금 더 셀 텐데 내가 할 수 있는 뭐 신용도가 좋거나 이러면 내가 신용대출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아,
제가 설명드렸던 것 중에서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어, 지금 편의점하고 식자재하고 지금 그 좀 많이 찾아는 봤는데 비용이라든가 뭐 제일 중요한 게 그 소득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수입인데 편의점하고 식자재하고의 그 좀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금액적으로.
음, 편의점 같은 경우는 상온이랑 저온이랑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아, 예.
상온이라고 하면은 뭐 라면, 술, 음료수, 아니면은 뭐 나무젓가락, 과자, 네, 이런 종류가 나가요.
어,
그래서 상온에 둬도 상하지 않는 제품들, 그런 것들을 상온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저온 같은 경우는 뭐 시간을 두면 상할 수 있는 제품들 있잖아요. 삼각김밥, 김밥, 햄버거, 샌드위치, 그 다음에 뭐 막걸리 이 정도, 아니면 얼음컵이든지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을 저온이라고 불러요.
음, 아, 아,
네, 저온은 오전에는 삼각김밥, 아까 햄버거 이런 종류가 나가고요.
음, 아,
그 다음에 오후에는 유제품 정도가 나가요. 그래서 오전, 오후가 그 좀 다르게 나가고 있고요.
음,
상온 같은 경우는 일정하죠.
어,
일단은 아까 전에 그래서 그 상온이랑 저온이랑 급여 체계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예, 예.
네, 상온은 삼백육십 한 오만 원 정도가 되고요.
음,
저온은 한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돼요. 네.
아, 조금 차이 나는군요.
근데 왜 차이 나냐면은 저온은 피킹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 피킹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센터에 가면은 그 박스들이 그 저온 박스들이 이렇게 쭉 나열돼 있어요. 거기서 내가 삼각김밥이면 삼각김밥, 햄버거면 햄버거 이런 식으로 소분하는 것들을 피킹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아,
피킹이라는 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 급여가 좀 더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아까 전에 상온은 삼백육십오만 원, 그 다음에 저온은 삼백팔십만 원, 그 다음에 식자재는 보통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급여가. 이게 왜냐면 브랜드마다 달라져요.
어, 어우, 차이가 크네요.
어, 차이가 크다기보다는
편의점하고는 차이가 좀 있네요.
네, 맞아요.
어,
왜냐면은 그 식자재는 편의점보다 조금 더 노동이 들어가요.
어,
왜 그러냐면은 식자재 같은 경우는 뭐 냉동고기나 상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냉장고 안에 넣어줘야 돼요. 냉장고, 냉동실 안에 넣어줘야 되는데 아침에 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상온에 방치하면은 여름철에 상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노동 강도는 조금 있어요.
어, 어. 그러면은 저온하고 했, 요거하고 했을 때 다 그 에어컨 되는 차를 구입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쵸. 그 저온이나 식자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투냉이라고 불러요.
아, 투냉이요?
네, 냉장, 냉동.
아, 냉동까지.
네, 그래서 저희가 냉장, 냉동 있는 차량을 구입해가지고 오시면 되, 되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아, 음. 그럼 지금 그 식자재나 편의점 할 때 실, 그 실제로 근무하시는 분들의 그 실수령액은 얼마나 되나요?
실수령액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뭐 편의점을 하셨을 때 일 회전을 하시느냐 이 회전을 목표로 하시느냐 달라요. 그래서 사장님이 목표한 수익이 이 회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급여 명세서가 있어요.
어,
저희가 이렇게 급여 명세서를 보여드려요.
아, 아, 실제, 아,
그래서 뭐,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근무하시고 있는 기사님, 그래서 운송료 기본 사백오십만 원에 뭐 그 브이에이티 부가세 따로 나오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유류비 따로 나오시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나가는 보험료, 네, 보험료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래서
네, 어, 아, 예, 음. 해서, 오, 금액이 상당히 세네요.
네네. 여기서 식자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추가적으로 일을 원한다 라고 하면은 조금 더 수당을 붙여드릴 수가 있어요.
네, 어,
그 다음에 식자재 같은 경우는 보통 근무 시간을 여덟 시간 기준으로 해요.
아, 네,
네, 이거는 센터에서 측정을 했을 경우에요.
어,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상차하러 왔어요. 와, 오고 나서 일이 끝나는 시간까지 여덟 시간을 잡아놔요.
어,
근데 보통 기사님들 보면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내외로 끝나는 것 같아요.
어, 일반 택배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저녁 늦게까지 하고 막 그러던데, 그건 안, 그거하고 틀린가 봐요.
택배랑은 좀 달라요. 택배는 아무래도 단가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해진 시간들이 있어요.
어,
내가 야간에 이때부터 이때 일을 끝내야 된다 라고 정해진 시간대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막 뛰어다니는 경우가 있고 조금 뛰어다니시면 다치는 경우가 있는데, 네, 식자재 같은 경우는 내가 문 따고 들어가서 따로 점착 시간이라고 하죠.
아, 그쵸.
점착 시간이라는 게 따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좀 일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뭐 차량 야간에 움직이기 때문에 뭐 교통 상황이 막힌다거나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운전하는 거나 이런 것들도 뭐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시고.
아, 어, 안, 안 막히니까 훨씬 낫긴, 유리는 하겠네요.
네네.
그럼 제가 편의점을 타고 싶다 그러면 바로 연계를 가능한가요?
저희가 지금 코스를 찾아보는데 아까 전에 사- 그 말씀드렸듯이 저희랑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사장님께서 지금 하시겠다, 저희와 진행하시겠다 라고 하시면은 아까 코스를 찾아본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부터 저희가 코스를 알아보기 시작해요.
어,
음.
그러면은 사장님이 지금 뭐 진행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선탑을 잡아, 그 잡아드릴 거고, 그때 선탑을 하실 때 저도 같이 가서 따라갈 거예요. 근데 보통 그 어떤 다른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안 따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때 이때 가세요라고 말씀을 해놓고 이렇게 덩그러니 혼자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은 사장님께서 센터에 도착했는데 어디에서 누굴 만나는지도 모를 거고, 그 다음에 일을 하는 데서는 기사님들도 바빠가지고 지금 일하는데 바쁜데 와가지고 질문을 할 수도 없으니까 그때 저희가 같이 따라가서 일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요, 센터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설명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상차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라고 좀 설명을 드려요.
어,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어, 어, 어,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장님이 나중에 추후에 그 하시겠다고 하셔도 뭐 저희가 교육할 때도 한 번씩 계속 따라다니면서 케어해 드릴 거고 하니까 뭐 그런 것들은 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네. 그래서 혹시 뭐 사장님께서는 시간이 언제 괜찮으세요?
저야 뭐 빠를수록 좋죠.
네.
지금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최대한 빨리 좀 잡아주시면 언제쯤 가능하실까요?
음, 어, 그럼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새벽에도 괜찮으신가요?
어, 모레 괜찮습니다.
네, 그럼 내일 모레 새벽에 제가 선탑을 좀 잡아드릴게요.
아, 새벽 몇 시 말씀하시는 거죠?
어, 보통 저희 기사님들이 그 조마다 달라요. 일 조, 이 조, 삼 조 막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어, 한, 예를 들어서 수- 목요일에 선탑을 하신다?
아,
그럼 수요일 저녁에 오셔야 돼요.
아,
그러면은 사장님께서 내일 모레라고 하시면은 수요일 저녁 한 열 시쯤 센터까지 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예.
네.
그,
그렇게 보시고 저랑 같이 가셔서 그 센터 가셔가지고 선탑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사장님께서 진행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뭐 나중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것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니까 그런 것들은 뭐 계속 저랑 소통하면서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걱정이 좀 많아서,
네. 또 저희는 그 항상 사장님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고, 저희 카고앤잡은 항상 그 사장님들한테 신뢰를 얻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면서 계속 케어해드리면서 계속 그 소통하니까 그 어차피 그런 것들은 추후에 계속 계속 그, 그 저희가 케어해드릴 거니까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유튜브 좀 많이 봐- 봤는데, 아, 호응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를 선택을 한 거거든요.
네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제가 뭐 선탑 일정 확인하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최대한 빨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